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변화를 돕는 변화 디자이너 허일무 박사입니다. 오늘은 개인들이 어떤 단계를 거쳐서 변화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개인 변화와 관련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건 변화를 시작하면 한 번의 변화의 완료 단계까지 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는 착각하는 것이죠. 이것이 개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조직 차원에서 구성원들의 변화를 실패로 이끄는 중요한 원인이기도 합니다. 로드 아일랜드 대학의 제임스 프로차스카와 연구팀이 제시한 변화 6단계는 자기 스스로 새로운 습관을 만들거나 부정적인 습관을 바꾸는데 성공한 사람들이 겪는 과정입니다. 이 변화의 6단계는 무관심, 심사숙고, 준비, 실행, 유지, 종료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프로차스카의 연구 결과 개인 변화는 선형이 아니라 나선형 모델입니다. 즉 변화의 무관심 단계에서 한 번에 종료 단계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실수와 퇴행을 반복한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행 단계까지 갔다가 다시 준비나 심사숙고 단계로 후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변화의 6단계에서 강조하는 것은 퇴행을 실패가 아닌 재순환의 개념으로 보고 교훈을 얻을 기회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 변화 6단계는 왜 사람들이 새로운 행동을 습관화하기까지 원래 하던 행동으로 돌아가고 정체되는가를 설명해 줍니다. 또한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변화 단계를 진전시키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효과적인지 시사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단계별 내용과 다음 단계로 진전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관심 단계입니다. 무관심 단계에 있는 사람은 행동을 변화시킬 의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다고 타인이 지적을 해도 그 사실을 부정하고 저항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도 보는 명확한 문제를 자신은 보지 못하거나 변화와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어쩔 수 없는 운명이라고 말하거나 리더 또는 회사가 문제라고 핑계를 대게 됩니다. 또한 무관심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문제에 대한 자기 인식이 많이 부족합니다. 일반적으로 타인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인센티브와 보상 같은 당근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무관심 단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것들이 잘 통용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내적 동의와 수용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상으로 일어난 변화는 쉽게 과거의 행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무관심 단계에 있는 사람들을 다음 단계로 진전시키기 위해서는 개인의 생각이나 방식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자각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정보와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심사숙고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 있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기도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변화에 잘 적응해야 된다고 인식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 행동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은 사람이 운동하지 않으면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면서도 운동을 시작하지 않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단계에 오래 머물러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실행을 시작했던 사람들이 다시 퇴행해서 돌아오는 것이 심사숙고 단계입니다. 심사숙고 단계에 있는 사람들 중에는 문제 원인을 파악해서 해결책을 모색하거나 변화에 대한 기대와 활기, 그리고 열망에 차 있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준비 단계입니다. 준비 단계에 있는 사람은 실행을 위한 계획을 세우고 소소한 변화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준비 단계는 변화에 성공한 개인들이 반드시 중요하게 거치는 과정입니다. 준비 단계를 소홀히 하거나 생략할 경우에 변화에 실패하거나 오래가지 못해 원래대로 퇴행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변화 과정 중 예상되는 장애물을 사전에 예측하고 해결하기 위한 심리적, 행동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변화 실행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실행 단계입니다. 실행 단계는 변화의 가장 가시적인 단계죠. 새로운 행동을 위해 가장 많은 에너지와 노력을 쏟아야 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행 단계는 무엇보다 주변 사람들이 변화를 지지하고 도움을 주고 작은 진전이 있을 경우에 보상을 해줄 때 변화의 실행력을 더 높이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유지 단계입니다. 유지 단계는 변화가 완료된 단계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언제라도 과거의 행동과 습관으로 돌아갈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노력이 더욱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종료 단계입니다. 종료 단계는 변화된 행동이 완전한 습관이 돼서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행동을 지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변화를 시도하는 많은 사람들이 희망하는 단계이지만 쉽게 도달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조직 변화에서 개인들이 종료 단계까지 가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요. 기존의 하향적이고 강제적인 방식으로 변화 관리를 한다면 더욱더 종료 단계까지 도달하기는 힘들겠죠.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프로차스카의 개인 변화 6단계는 개인 변화의 프로세스와 메커니즘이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리더는 이와 같은 개인의 변화 단계를 이해하고 변화 상황에서 개인들이 경험하는 인지와 정서를 파악하고 변화의 단계를 진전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리더십을 발휘해야 합니다. 네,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내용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분들은 저에 져서 더체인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방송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과 공유 부탁드립니다.